죽어도 바른 말하는 매헌 윤봉길 의사 숭모회 회장 윤용입니다. 오늘은 문재인 곧 망한다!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문재인 곧 망하게 생겼습니다. 안 망할 수가 없어요. 신문을 보면 알아요. 조선일보, 중앙일보, 동아일보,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던 신문입니다. 이 신문들이 다 돌아섰어요. 왜 돌아섰어? 싹이 노라니까. 문재인이 하는 꼴 보니까 싹이 노랗거든. 꼭 나라 망할 짓만 하거든. 조선일보, 중앙일보, 동아일보 한때는 우리에게 못을 박았던 신문들인데 이 신문들이 말이에요. 문재인 정부를 좀 잘하게 하려고 무던 노력을 해요. 최저임금은 어떻고 근로시간 단축은 어떻고 또 청와대는 어떻고 여러 가지를 가르쳐 줍니다. 근데 따라가질 않아. 마이돈풍이야. 가만히 보니까 문재인이가 망할 것 같거든. 그래가지고 신문도 돌아섰습니다. 문재인을 도와주던 신문이 완전히 돌아섰습니다. 국민을 무시해버리지. 신문까지 무시해버리지. 미국 무시해버리지. 희망이 없어. 문재인 정권은. 망하는 대로 가고 있는 거야. 케이비에스, 엠비씨, 문재인에 충성하는 그 방송 누가 봐? 거짓말 투성인데. 안 봅니다. 그러니까 광고가 안 들어와요. 광고 수입이 떨어지는 거야. 운영하기가 어려워. 그러니까 언론도 돌아서지. 종편도 좀 있다가 무슨 일이 발생할 겁니다. 종편 믿습니까? 안 믿어. 청와대 믿습니까? 청와대 안 믿어요. 문재인을 믿습니까? 안 믿어. 김정은을 믿습니까? 누가 믿어? 근데 문재인이가 김정은이 끼고 돌고 말이야. 김정은에게 아부나 떨고 철도 놔준다고? 이거 웃기는 수작이야. 철도 놔주면은 북한 핵 개발하는데 물자 실어 나르고 미사일 개발하는데 물자 실어 나르주고 이게 철도야! 이런 싸가지 없는 짓거리 말이야. 미국이 이거 허락할 것 같아? 절대 안 됩니다. 이거. 언론이 이 꼴이니까 방송이 이 꼴이니까 지금 새로 생긴 게 뭐냐면은 유튜브 방송입니다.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부추연티비도 유튜브 방송이에요. 유튜브 방송은 미국 방송입니다. 미국 방송 아무나 건드릴 수가 없어요. 이게 우리나라 방송이라면은 들쑤셔대고 판사 영장 가지고 들어가서 압수수색하고 이러는데 유튜브 방송은 압수수색이 안 돼요. 그리고 누구의 신상을 알려달라 절대 알려주지 않아. 유튜브 방송이 새로운 희망으로 등장하고 있어요. 사, 오 년 전에는 유튜브 방송 개인 방송하는 데가 열 군데 될까 말까 했습니다. 지금 몇 군데서 하는지 아십니까? 수백 명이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어요.
종편을 믿지 않으니까 유튜브로 돌아섰어. 유튜브 세상이 된 거야. 문재인이 엉터리가 유튜브 방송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으니? 절대 못 이기지. 지금 청와대를 누가 믿어? 문재인 쇼를 누가 믿어? 태양광 쇼, 원자력 쇼, 깜짝 쇼, 세금 퍼주기 쇼, 최저임금 쇼, 근로시간 단축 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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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! 대통령이 아니라 쇼통이야, 쇼통. 이러니 안 망하고 배길 수 있어? 문재인이가 망하고 있습니다! 조금만 참으세요! 오늘은 문재인 곧 망한다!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. 죽어도 바른 말하는 매헌 윤봉길 의사 숭모회 회장 윤용 말씀드렸습니다. 이 내용 널리 널리 퍼뜨려 주세요.